출판형은 이렇습니다. 저는 이제 뭐 제가 쓴 책들이고요. 이번에 나온 책들 있고, 코칭형 저자. 이게 아까 어 이건 저희 그 이 기술을 개발하고 나서 기술을 개발하고 나서 야, 우리 아들들에게 정말 선물을 이걸 해줘야 되는데, 근데 아들들이 하나는 대학 준비하고 하나는 군대 영장이 나왔어요. 어떻게? 여러분들 어떻게 이걸 배우게 할까? 최소한 일 년은 걸리거든요. 대학 준비하는 애들한테는 두 사람 불러다 개인적으로 진짜 진지하게 심각하게 아빠의 소원이다. 아빠가 죽는 날 무협지의 고수가 죽기 전에 뭐예요?
물려주고.
네, 제자한테 물려주고 가지. 그 심정으로 막 애들한테 호소를 했지. 대학을 미뤄라. 군대를 미뤄라. 인생을 막 거는 식이 막 심각하게 내가 발견한 정말 최고의 것이다. 이걸 알면 너희는 평생을 알아서 할 수 있다. 그래서 일 년을 받아냈어. 근데 자기 자식 둘 데리고 쉬워요? 일단 자기 자식은 어려워. 그래서 어떻게 했냐. 야, 너 친구들 몇 명 데려와. 해고 다섯 명을 모았어. 아이들 둘 포함해서. 그것도 다 학교 다 중단시키고. 근데 저를 믿는 부모들이 있어요. 꿈학교 저를 아는 사람이. 내가 뭘 한다 그러면 무조건 학교도 모르고 나도 때려치고 보낼 수 있어요. 그런 신뢰가 있는데 다섯 명 데리고 일 년을 사무실 얻어주고 아침 내가 출근하면서 코칭 어떻게 어떻게 방향 잡고 저녁에 오면서 평가. 이걸 일 년, 일 년을 이 짓을 했어요. 그리고 디브이디 다 썼어요. 책을. 결국 문광부에서 청소년 도서에 책으로 뽑혔고, 누구라도 할 수 있다는 걸 지금 말하려고 해요. 문제는 어떻게 지도했느냐는 거예요. 이거 하기 위해서 설계도 다 만들어가면서 했어요. 그리고 이 아이들, 이 책을 가치가 있게 하기 위해서 내가 쓴 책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이건 출판을 목표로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꼭지 하나 쓰면요, 다섯 명이서 쓰잖아요. 한 주에 한 권씩, 한 꼭지 쓰면. 그걸 그대로 인터넷에 공개를 해버렸어요. 카페에다가. 와, 반응이 장난이 아니고요. 사람들이 들어오는데 어떤 기업 회장 한 분이 이거 들어와서 이걸 보고 너무 감사하다고 내용 보고 인사하는데 저자가 누구냐고 물어보는데 학생들 <laughs> 열아홉 살에서 스물한 살 사이들 얘들 초대받았어요. 얘들이. 그 기업에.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광, 구경하고 회장하고 얘기하고 그런 사례가 비일비재했어요. 그래서 그때 우리가 이걸 보고 아, 이건 책으로 내도 되겠구나. 그래서 책을 냈는데 다행히 어, 학생이 쓴 책이 저렇게 인기가 된 거예요. 저건 아예 목표를 제가 우리 자식이니까 <laughs> 자식이니까 판매까지 해주자. 그래가지고 그때 강의를 다니는데 제 막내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 뭐 모아놓고 이거 강의를 수백 명씩 듣고 강의를 하는 거죠. 다행, 다행스럽게도 정말 좋은 결과가 나왔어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초중고를 안 다녔어요.
그랬으니까 이것도 할 수 있어요. 저한테 이 방식으로 배웠어요. 저희 큰애도 정말 신기한 결과를 보여주세요. 정말 제가 궁금할 때 어떤 거냐면 학교 다닐 때 공부할 때 그때 안 다녔으니까 공부할 때 평가를 하면 학교 공부 시험으로 평가를 할 거 아닙니까? 그 점수가 안 나와. 나는 능력이란 이것이다라고 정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능력을 어디서 입증을 하지 했는데 군대 갈 때 통역병 신청을 했어요. 근데 그게 토익 구백 점 이상 돼야 돼요. 그때 육백 점이었어요. 삼 개월 만에 구백 점 올리더라고요. 아, 그럼 뭐가 능력이 있구나. 못 믿었어요. 근데 군대 갔다 오더니 진짜 내 무릎을 꿇더라고요. 와서 너 뭐 하고 싶냐 그랬더니 대학을 안 다녔으니까 대학을 들어가고 싶으면 대학 고등학교 검정고시밖에 없잖아. 그랬더니 아, 방법이 있대. 학사고시를 일 년 만에 따고 참 말이 좋아. 그 다음에 그걸로 연고대 간다. 에스카이대 간대. 야, 아빠 돈도 없는데 어떡하냐. 내가 돈 벌게. 그걸 일 년 안 하게 했다는 거예요. 돈 벌고 학사고시하고 그걸 믿는 아빠가 누가 있겠어요? 거기서 반대는 거예요. 어차피 해서 좋은 나쁜 건 없으니까 그냥 하라고 냅두고 진짜 일 년 동안 학사고시 책 구입하는 것도 몰랐고 서, 그 학교에 입학 신청을 내놓으시 아무도 몰랐어요. 연말에 가서야 학사고시 합격장이 나왔고 그걸로 고대에 넣었는데 구천육백 명에 영 점 육 퍼센트로 합격했다는 연락을 받았고 학비는 어떻게 해요? 알바를 통해서 다 벌어놨대. 이게 무슨, 내가 그날 진짜 아들 불러놓고 나한테 너 지금부터 내 아들 아니야. 진짜 그랬어요. 아빠가 깜짝 놀래요. 난 지금 너 나에게 삼 년을 준다 해도 이거 나 못한다. 넌 나보다 뛰어나다. 이제부터 너하고 나는 동지다. 그날 이후로 지금 사, 오 년째 다, 다, 다 모르겠는데 한 번도 명령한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진짜 동지를 했어요. 그냥 인정했습니다. 나보다 너 뛰어나. 그때 처음으로 내가 가르친 방법이 아, 능력이 있구나. 이번에 취업하다고 기다리더니 어디더라? 김현장. 회사 좋다고는 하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아무튼 김현장 이번에 입사를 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게 제가 인재를 양성해온 과정에서 철저하게 조수를 시켰던 겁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저는 딱 시작할 때는 조수를 또 잡아놓고 가요. 그래야 너 지식을 체가시켜 너 것이 돼. 이렇게 하는 거죠.